자, 71번 문제도 약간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겠네요. 일단은 최대값을 구하라라는 문제인데, 일단은 얘를 한번 보자. 얘와 얘를 보게 되면, 얘랑 이거를 각각을 제곱한 거 봐봐. a제곱, b제곱, c제곱에 빼기 뭐 ab, 마이너스 bc, 마이너스 ca가 얘는 0보다 크나 같잖아. 그 절대부등식 할 때 아마 배우게 될 건데, 어차피 우리 변형공식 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. 2분의 1에 해가지고 a 빼기 b의 제곱, 그 다음에 b 빼기 c의 제곱, c 빼기 a의 제곱, 뭐 이렇게 되죠. 그럼 얘는 어차피 뭐 절대 얘가 제곱 제곱 실수 범위에서 제곱 제곱 제곱해서 얘가 뭐 음수가 나올 일은 없을 거니까 당연히 뭐 0이 될 수는 있겠지만 0보다 크나 당연히 같겠죠. 그러니까 요게 요렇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거고, 가능하고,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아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9라고 돼 있잖아. 요거의 최대값을 물었으니까 일단 요렇게 한번 보자. A의 만약에 요거 a 플러스 b 플러스 c 전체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c제곱 더하기 2의 ab, bc, ca야. 그지? 근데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얘만 물으면 이렇게 되지 않나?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2에 ab, bc, ca가 되는 거야. 그지? 그럼 이 데이터 값은 나와 있잖아. 여기 9라고. 그럼 얘는 이제 81에 마이너스 2에 ab, bc, ca가 될 거고요. 아, 여기다가 이 녀석을 그대로, 얘가 이거니까 그대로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, 아, 이렇게 되네. 81, 그지? 마이너스 3에 요게 AB, BC, CA가 될 거고요. 요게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얘 넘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3에 AB, BC, CA가 마이너스 81, 요거 날려주면은 AB, BC, CA는 부동방향 바뀌면서 27이 되겠죠. 그럼 이놈의 최대값은 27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네. 5번 이렇게 되겠죠.